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봉생기념병원의 우리 정신과의 명의 중에 한 분인 우리 장세헌 선생님을 모시고 대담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알코올 중독 환자를 위한 특별한 뭐 치료 방법 같은 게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하여간 이 뭐 중독의 특성상 본인의 어떤 노력, 본인의 노력이 중요하고 본인의 어떤 그 이 문제를 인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작이 반이라고 대부분의 알코올 중독자들은 자기 문제를 인정을 안 해서 예, 인정을 안, 뭐 그야말로 뭐 뻔하게 이렇게 그죠?
인사이트가 없어요? 오호.
뭐 상당히 문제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자기는 끝까지 자기 문제를 받아들이지 않고 그래서 남 탓을 하고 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아서 그 문제가 참 해결이 안 되는데, 일단은 본인이 자기 문제를 인정을 하도록 하는 그것이 이제 그야말로 1단계 목표고, 그 정도만 되면 물론 이 그 중독의 특성상 한번 빠지면은 그 회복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난 알코올 중독이 아니다 이런단 말이죠.
근데 맞습니다.
입원해서 치료해야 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이제 심한 어떤 이제 그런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본인이 안 하려고 하니까 강제적으로라도 입원하는데, 하여간 어쨌든지 결국은 뭐 치료의 주체는 본인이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그런 문제를 받아들이고 스스로 인정을 하고 치료를 자발적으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동기를 강화시키는 어떤 그런 쪽으로 우리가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인사이트가 생기게 하는 게 그 정신과 선생님들이 대화로만 가지고 가능합니까? 뭐 다른 약물 치료나 이런 건 없어요?
음, 그러니까 뭐 약물 치료를 통해서 동기를 뭐 그 만든다기보다는 동기가 있는 환자에게는 약물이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같이 어떤 시너지 효과를 발휘를 해서, 동기가 없는 사람에게는 약을 써도 크게 어떻게 보면 효과를 발휘하기 어려운데, 동기가 있는 환자에게는 그런 어떤 약이 음주 욕구를 줄여주는 어떤, 예, 그런, 예,
이걸 줄여주고. 그럼 입원을 하면 그 아무래도 일정 기간 뭐 내가 보기에 한 뭐 그건 장기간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2주, 3주 이렇게 입원을 시키면서 그 욕구를 떨어뜨리는 투약도 하고 교육도 하고 그러면서 테이퍼링 하듯이 처음에 입원하면 처음에 알코올을 한 잔 하게 해주고 그 다음 날은 뭐 며칠 후에도 반잔 하고 이렇게 테이퍼링 이런 치료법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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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 술 대신에 보면은 이제 안정제를 투여를 해서 그런 어떤 결국은 이제 그 급성기에는 그 금단 현상이 심하기 때문에 그것을 완화, 입원해 있으면서 완화를 시켜주는 거죠. 술을 줄 수는 없고 치료제 그거는 예, 그렇죠.
술을 갖고는 치료가 안 된다. 금단 증상은 이제 다른 약물로 가지고 없애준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술이 아니고도 어제 본인이 어떤 불편한 것들을 뭐냐면 대신해서 그 편하게 이렇게 자기가 생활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본인이 경험하게 해줌으로 해가지고 어떤 동기를 또 가지게 만드는 거고. 예, 그러면서 맑은 정신에서 술이 이제 계속 술을 먹은 상태에서는 자기는 어떤 중독적인 어떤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예, 자기를 바라볼 수 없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혈중 알코올이 계속 남아 있는 거죠.
예, 예, 예. 근데 조금 이제 이렇게 해독을 해가지고 맑은 정신이 되면 자기 자신을 이제 돌아보게 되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되고, 그래 되면 자기 문제를 인식하면서, 예, 그러면서 이제 어떤 치료적인 어떤 그런 쪽으로 회복의 길로 조금은 이제,
그럼 인사이트가 생긴다. 그 담배 경우 보면 작심삼일 이야기도 있고, 3년을 끊어도 다시 피울 확률이 70% 된다.
예,
최소한 담배는 7년을 끊어야 거의 90% 이상 성공이 된다. 이런 말이 있듯이 이런 중독이 있는 것은 이 재발이 심하잖아요.
예.
그 알코올은 그렇게 치료하면 중독증의 치료 효과가 어때요?
음. 그러니까 이 알코올, 그러니까 뭐 우리가 저 보면은 그 알코올 자조 모임 뭐 이런 데 구호가 있어요.
재발률이나 이런 거.
어떠냐면 한 번 중독은 영원한 중독이다. 예, 그러니까 뭐 상당한 기간 이렇게 그 술을 그죠? 뭐 금주를 하고 이래 해도 뭐 다시 입을 대면은 다시 이전처럼 급작스럽게 돌아가.
아예 입에 대지 마라.
예, 그래서 이제 완전한 단주 이것이 치료 목표인데 요즘에는 그나마 이제 그 음주 욕구를 줄여주는 약이 있음으로 해가지고 뭐 혹시나 이제 그 실수를 하더라도 급작스럽게 이제 재발로 이어지는 것을 그나마 조금 막아주는 예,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비교적 이전에 비해서는 어떤 단주 성공률이 조금 많이 올라간 거죠.
지금 성공률을 지금 말씀하시는 것 같으면 얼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이게 뭐 기간을 뭐 얼마나 두느냐 그게 달려 있긴 한데 옛날에는 이 약이 없을 때는 한 25%뭐 이래 했는데 지금 한 40%까지는 뭐 이렇게 예, 예, 40% 이게 뭐 절반도 안 되는 것 같지만 그래도 예, 그래도 상당한 의미가 있는 게
상당히 성공적이에요. 엄청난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사회가 술 안 마시는 사회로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알코올 중독에 대해서는 지금 40% 그러는데 그 좀 더 끌어올리도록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예후가 좀 좋아지고 있다는 게 다행이고요. 아까 마약 이야기를 하셨는데 사실 이 마약이 우리 부산은 그 서면 청소년들이 많이 모이는 그 서면 지역부터 해가지고 옛날부터 말들이 많았는데 사실 우리나라는 마약에 대해서도 조금 관대했거든요.
예.
중국의 예를 내가 과거에 들어보면 마약을 소지하는 것이 아니고 마약을 이렇게 전달하잖아요. 전달한가 소유인가 하여튼 거의 사형을 시키고 이랬어요. 그 정도로 굉장히 엄격하던데 우리나라는 지금 마약에 대해서 모르겠어요.
예.
요즘 청소년들이 이걸 좀 감이 떨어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보면은 의학 분야에서 치료적인 분야에서 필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심한 어떤 epilepsy 환자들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이 그런 대마 이런 것들이 또 도움이 되고 식욕 그 떨어지는 어떤 암 환자들 같은 경우에 그런 것들이 도움이 되니까 결국은 그런 환자들에게서는 어찌 보면은 예, 뭐 실보다는 덕이 더 크기 때문에 이제 보면은 그게 필요한데 그러지 않고 쉽게 자기 어떤 그 어떤 정서적인 어떤 그 불안정한 것들을 그런 약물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결국은 거기서부터 시작이 돼서 다른 또 마약으로 그죠?
치료 목적으로 쓸 수 있다.
또 이제
그러니까 아까 앞에 말한 건 질환에 의한 것은 의사가 처방을 내려서 치료하는 것이고, 지금 우리가 말하는 것은 지금 이제 은밀하게 거래를 통해서 지금 불법적으로 마약이 이제 유통되고 그것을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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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쓰는 게 이제 문제가 되는데, 지금 보시 어떻습니까?
예.
이 마약의 문제가 앞으로 우리 사회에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좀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정신의학과에서는 뭐 좀 강구하는 게 있습니까?
그래 결국은 이제 이 환경이 굉장히 중요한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어떤 그죠? 그런 것들을 조금은 어떻게 루트를 좀 차단을 해가지고 뭐 그래야만이 이 보면 이 굉장히 뭐 보면은 시골이나 이런 데 보면은 그런 것들이 뭐 일반 그죠 평범한 사람들 일반인들에게도 그게 쉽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접근이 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 호기심에 한번 거기 손을 뭐 대다 보면은 이것이 그 사람의 어떤 체질에 따라 어떤 사람들은 뭐 거기에 대한 어떤 의존성이 없지만 뭐 많은 사람들에게서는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자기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걸 계기로 해가지고 뭐 대부분 보면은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
그러니까요.
후회를 하죠, 이제. 아, 내가 왜 이렇게까지 이 지경이 됐을까. 한번 우연하게 접했던 그것이 자기 인생을 완전히 어떤 예, 예,
호기심으로 한두 번 한 것이 금방 그렇게 중독성을 일으킨 모양이죠, 그게.
예. 그 보면은 그만큼 무서운 거죠. 예.
우리 병원에 찾아오는 환자들 꽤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사실은 이제 그, 뭐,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어떤 그 다른 기관, 그죠? 어떤 법적인 어떤 그런 뭐 기관하고 또 연계가 돼야 되는 어떤 부분이기 때문에 많지는 않은데, 하여간 공공 이 기관에서 그런 부분들을 다 또 수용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뭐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겠네.
그리고 특히나 뭐 여성 중독자들 같은 경우에는 또 그런 어떤 병동이 또 따로 구비되지 않아서 이렇게 뭐 어떻게 보면 산발적으로 이렇게 입원을 해가지고 그냥 일반 그 어떤 정신과 병동에서 치료를 하다 보니까 그 전문적인 어떤 그런 도움을 잘 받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조금은 이제 국가적으로라든지 어떤 제도적으로 좀 갖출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말씀은 제도적으로 그런 환자가 생겼을 때에
예.
제가 지금 생각할 때는 마약 중독자 전문 치료 정신병원 뭐 이런 어떤 시설이 필요한 거 아닐까요?
예, 뭐 그런, 예. 예, 그 공공기관은 이제 뭐 이런 국립, 그렇죠.
우리 부산도 시립병원 같은데 그 역할을 합니까?
예. 거기에서 그 근무하는 이제 의사 같은 경우 굉장히 큰 부담을 안게 되는 거죠.
음,
결국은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들하고도 이렇게 부딪히게 되고 이러다 보니 그런 여러 가지 신변적인 어떤, 그죠?
음.
그런 안전 보장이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이 조금
마약을 치료하는 의사들이 생명의 위협도 느낄 수 있는 겁니까?
그 여러 가지 범죄와 연관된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담이 되는 부분이 있겠죠.
아, 범죄와 연관이 되니까, 야, 그런 점이 있구나. 실제 장 선생님께서 그 마약 젊을 때, 어린애들 젊을 때 마약으로 인해 가지고 인생을 망친 그런 케이스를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혹시?
그렇죠. 아이가 뭐 보면은 특히 이제 젊은, 그죠? 뭐 결국은 가정적인 어떤 굉장히 불우한 어떤 그런, 그죠? 거기에서 뭐 그런 외로움이라든지 자기 나름대로 어떤 그런 공허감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좀 뭐 그런 것, 뭐 그래서 이제 보면 빠진 것들이 이제 더 이상 어찌 보면은 뭐 헤어나지 못하는 젊은 나이에 바닥으로 떨어져 가지고 보면은, 예, 굉장히 뭐 재능도 있어 보이고 그래 하는데, 인생이 완전, 예, 나락으로.
그러니까 마약은 인생을 완전히 망치는 거예요.
예,
제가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미국에 제가 두 케이스를 봤는데요. 하나는 제 이제 내 처가 쪽으로 친척이 되는 거예요.
예,
근데 걔는 켄트라는 애인데 걔가 굉장히 영특했어요. 그리고 애도 잘생겼고 걔가 UCLA 들어가서 저는 이제 의과대학에 해서 아버지가 이제 신경과 의사라서 자기도 이제 안과 의사가 되겠다고 나한테도 이야기하고 그랬는데 그 나한테는 이제 처육총관이죠.
예,
처외 이제 육총관인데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얘가 마약에 중독이 됐는데 그 이제 이야기 들어보니까 대학 가가지고 친구를 잘 못 만나가지고 그리고 굉장히 유복한 의사 집안에 내가 미국에서도 유복한 집인데 이제 그 친구 잘 못 만나가지고 마약을 입에 대가지고 결국은 40대 44살 때가 죽었어요.
예, 예, 음,
죽었는데 그런 케이스가 하나 있었고요. 그래 뭐 부모님의 상실은 엄청났죠. 그 한 케이스는 지금 말씀드린 좀 불우한 가정의 자식인데 걔는 여러 번 뭐 감옥소 빼고는 다 뭐 비슷한 유사한 교도소 같은 데나 뭐 왔다 갔다 왔다 하고 부모가 아주 막 속을 새겼는데 계속해서 40대 초반 되게 죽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왜 구태여 이게 이 유튜브에서 이야기하느냐 하면 정말 우리 청소년들이 마약은 입에 대도 안 됩니다. 한 번이 한 번이 전부가 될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이게 그 인생을 완전히 망치는 거고, 이게 제가 볼 때는 그 치료가 없어요. 치료한다 해도 그건 일시적인 효과고 또 빠지고 또 빠지고 이렇게 되고. 그래서 마약 이야기 나온 김에 우리 청소년들은 절대 입에 대지 마라. 단 한 번이라도. 그리고 호기심을 가질 필요도 없다 그거는. 그리고 완전 망치는 거다.
예.
그 이야기를 내가 좀 강조하고 싶고요. 그게 뭐 예우나 이런 거는 뭐 특별히 뭐 좀 하실 말씀이 있습니까?
하여간 뭐, 한 번의 실수도 이거는, 그죠. 나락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자든가 시작을 안 하는 게 최선입니다.
그렇죠. 어떻습니까? 우리 병원의 청소년 환자들 치료를 전에 제가 우리 그 소아청소년 정신과의 그 우리나라 뭐 대가인 그 조수철 교수, 다음 부산 한번 오면 나가면 이야기 한번 하자고 그랬는데 유튜브에 출연하자고 그랬었는데, 그 조수철 교수한테도 보내고 또 제가 미국에도 보내가지고 1년간 공부를 시켜서 정말 우리 정신과의 청소년 전문 하려고 그랬었는데, 결국은 뭐 나가서 개업을 하고 뭐 나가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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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굉장히 사실 제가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그때. 왜냐면 저는 내 꿈은 우리 장신 잘 알잖아요. 그 훌륭한 병원을 만들어서 그래 하려고 한 것인데 그런 일이 됐는데, 지금은 청소년 정신 분야가 이렇게 특화되어 있기보다는 조금 이거 서로 나눠서 이게 본다는 얘기를 제 교수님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우리 병원에서는 청소년 환자는 누가 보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초등학생이나 이 뭐 되게 어린 애 아니고는 중학생 이후로는 뭐 성인에 준해서 이렇게 우리가 진료를 하기 때문에.
지금 사실 우리 사회에 청소년들 문제가 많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많은 게 이제 결국 자해, 또 자살 이런 건데, 그에 대해서 이 사회 문제가 지금 많되고 있잖아요.
예,
그에 대해서 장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 그리고 하여간 이 마치 이제 이래 요즘은 다 청소년들이 SNS로 이렇게 다 소통을 하니까 근데 이제 거기에서 막 어떻게 보면 공개적으로 이렇게 뭐 그런 어떤 행동을 하고 마치 이제 그런 것들이 뭔가 영웅 심리처럼 그죠? 그렇게 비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보면 그런 것을 통해서 이제 보면 서로 학습하는 어떤 그런 뭐
그런 것도 요새 애들 뭐 유행 SNS 올리고 뭐 이렇게도 합니까?
예, 그런 것들을 이렇게 뭐 어떤 실제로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보는 학생들도 보면 굉장히 트라우마틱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아, 뭐 따라하고 싶은 자기도 뭐 그런 심정이 비슷한 심정에서는 예, 뭐 예, 어떤 그런 어떤 경향들이 있는 것 같고요.
그 모방 범죄식으로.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둔감해서 그런지 뭐 그런 것들을 너무나 쉽게 이렇게 그죠? 뭐 자기 몸을 이렇게 그 해하는 그런 것들을 쉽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그 자해가 일어나는 것은 이제 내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자애가 부족하다.
예,
자기가 자기를 사랑하는, 자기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라는 데 대한 그 가치를 모르는 상태니까 자해를 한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정신과에서 치료를 해보고 하면 어떻습니까?
예.
예후가 좀 뭐 괜찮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하여간 이제 뭐 그래도 당사자가 처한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좀 이래 잘 살펴보고, 그래 원인에 따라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보면은 뭐 우울한 어떤 그런 어떤 마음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우울한 기분을 갖다가 조금은 이렇게 회복하도록 하는 부분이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굉장히 어떤 그 조기 정신병 어떤 그런 어떤 경우들이 있거든요. 예. 마치 그런 것들을 일반 그러니까 뭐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 그냥 사춘기 어떤 그런 문제로 생각하기 쉬운데, 근데 이제 그 잘 이렇게 평가를 하고 면담을 해보다 보면은 그 속에서 어떤 환자의 문제를 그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그 실마리들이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그걸 정확하게 이제 감별해서 잘 개입을 하면은 그런 문제들이 예, 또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청소년들이 자해 행위를 했을 때는 그 부모가 병원에 데려올 것 아닙니까?
예,
그런 내가 지금 들으면서 생각에는 그 부모와 그 keep in touch해서 서로 그 부모가 조금이라도 뭔가 이상이 있으면 의사 원혼하도록 그런 어떤 주치 의사의 개념으로 장 선생님이 좀 돌봐주고 하면 그런 애들에게 큰 도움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 그런 거 좀 하고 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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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떻습니까? 보호자가 뭔가 조금 이상하면은 나한테 연락하라.
예, 예, 예,
그 병원에 오도록 하라. 이런 것을 가르쳐 줘야지. 안 그러면 아까 말씀대로 부모는 대수롭지 않게 뭐 사춘기니까 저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갈 수도 있지 않겠어요?
예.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제 그런 것들이 하나의 이제 그 어떤 뭐라 해야 되나 팀 어프로치가 될 필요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특히나 뭐 청소년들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심리적인 부분들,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어떤 사회 뭐 이래 그죠? 뭐 사회 사업 뭐 이쪽 부분들 그런 어떤 다른 뭐 다양한 직역들이 함께 이래 해서 그런 것들을 개입해 주는 것들이 필요하죠. 한 사람이 그것을 온전히 맡아서 감당하기에는 조금은 예, 어려운 부분이고, 보호자도 지쳐버리고 또, 예, 그렇게 그런 것들 조금은 이렇게, 예, 그래서 잘 그런 분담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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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끈을 놓으면 애가 죽잖아요. 그러니까 부모하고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장시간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오늘 일단 이 정도에서 오늘 말씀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주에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